중고차 구매 후 보증 수리란? 중고차를 구매하면 모든 수리를 본인이 부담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보증수리 품질 보증을 받을 수 있어요. 즉 차량을 구입한 뒤 일정 기간이나 거리 내에서 문제가 생기면 무료로 수리해주는 제도입니다. 중고차 보증수리는 자동차 관리법에 따라 법적으로 정해진 항목이 있어요. 대부분의 중고차는 성능상태 점검 기록부가 발급되고 이 기록부에 따라 보증 항목과 기간 또는 주행거리 명시됩니다. 예를 들어 엔진 미션 같은 주요 부품은 차량 구매일로부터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문제가 생기면 판매자가 보증보험으로 수리를 해드립니다. 조건부 보증 대상일 경우. 하지만 보증 수리를 받기 위해서는 성능기록부에 이상 없음으로 기재되어 있어야 하고 사고나 침수 이력이 없는 정상 차량이어야 해요. 또한 소모품 타이어, 배터리 등이나 운전자의 과실로 인한 고장은 해당되지 않아요. 그래서 중고차를 구매할 때는 보증 수리 가능한 차량인지 꼭 체크해야 하고 보증기간 내 문제가 생기면 바로 연락해서 수리 신청해야 손해를 막을 수 있어요. 중고차도 보증이 되는지 확인하고 사면 훨씬 안전합니다.